네, 다이팩토리입니다. 오늘은 코멧650 증상 중에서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 헤드 커버 열어서 밸브 그 간극 새로 잡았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샌 자국 있죠. 근데 특이한 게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구멍으로 이렇게 오일 나온 것 같은 흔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 저는 오일이 나왔지만 가끔 여기에서 공기가 이렇게 뽕뽕뽕뽕 나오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이 카울을 없는 상태에서 손 대봤을 때 공기가 뽕뽕뽕뽕 소리도 좀 나기도 하고요. 여기서 요 구멍에서. 자, 그래서 요 구멍 한번 확인해 보려면은 요 위에 지금 플러그 뺐고요. 자, 요 플러그 이렇게 뺐고요. 여기다가 에어를 넣어 볼게요. 보이죠? 자, 여기 지금 분해된 그 실린더와 실린더 헤드가 있고요. 아까 요 구멍이었죠, 요 구멍. 자, 요 구멍으로 요렇게 어디로 연결되는지 보면은, 자, 요렇게 네, 이쪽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저기가 뭐냐면 이제 플러그 꼽는 데죠. 아이고, 네, 여기 저기 나사선 보이시죠? 저기에 플러그가 이제 고정이 돼서 저기에 저 나사선에 꼽혀서 여기에 이제 플러그가 보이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봐도 보이죠? 자, 그래서 저기서 이제 오일이 나온 경우는, 아까처럼 여기서 오일이 나온 경우는 제가 이제 헤드 밸브 작업을 하면서 오일이 여기로 들어가서 여기로 흘러나오게 된 겁니다. 한마디로 요 플러그로 들어가는 뭐 물이나 아니면 이런 오일들을 배출하는 구멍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 만약 바람이 나온다, 여기로 바람이 뽕뽕뽕 시동 걸렸을 때 바람이 나온다. 자, 그 얘기는 플러그가 덜 잠겼다는 얘기겠죠. 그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다이팩토리였습니다.